안녕하세요. 아티클모아태산의 아모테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파리에 있는 루브르 박물관과 이탈리아 로마에 있는 카피톨리노 박물관과 청동 손가락 하나로 맺어진 인연 협력에 대한 짧은 아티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아티클의 제목은 오백 년이 지나서 오래된 청동 손이 손가락을 찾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바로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파리에 있는 루브르 박물관 얘기인데요. 이 루브르 박물관에 이와 같이 청동으로 만들어진 손가락 마디 하나가 전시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길이는 한 삼십팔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하고요. 이 청동 손가락이 어떻게 루브르 박물관에 들어오게 됐는지는 다음 단락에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이 청동 손가락이 루브르 박물관에 들어오게 된 건 천팔백육십삼 년이라고 하고요. 처음에 들어오게 됐을 때는 이 손가락을 발가락이라고 분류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 뭐 발가락, 좀 긴 발가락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이 청동 손가락의 소유주는 로마의 예술품을 수집하는 지안 피에트로 캄파나의 소유였다고 하고요. 여기에 나오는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천팔백오십칠 년에 횡령죄로 기소되고, 기소되면서 이 사람이 갖고 있었던 컬렉션들이 압수되고 소유하고 있던 컬렉션들이 경매에 붙여지고, 그래서 이렇게 경매에 붙여진 소장품 중에 일부는 나폴레옹 삼 세가 획득했다고 하고요. 또 소장품의 일부는 러시아의 알렉산더 이 세가 획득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폴레옹 삼 세가 획득하게 된 이 청동 손가락이 루브르 박물관에 들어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탈리아 로마에 있는 카피톨리노 박물관 이야기입니다. 이 박물관에는 이 사진에 보는 바와 같이 청동으로 된 로마 황제 콘스탄틴의 청동상 일부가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원래는 이렇게 전체 한 몸까지 다 되어 있는 거겠지만 일부 조각만 남아 있어서 머리 부분, 그리고 이 지구본 부분, 그리고 손가락 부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었다고 하고요. 이렇게 청동상의 일부분만 남으면서 손 부분도 손가락들이 잘려나간 상태인데, 이 십육 세기에 그려진 그림에 따르면 그 당시에도 이 손가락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손가락이 없는 상태로 일부분만 남아서 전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박물관 관장도 이 잃어버린 손가락을 다시 찾을 수 있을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난 이천십 년에 아우렐리아 아제마라는 프랑스의 한 박사과정 재학생이 옛날 시절에 청동상을 만들 때 용접 기술 이런 것들을 연구하고 있었다고 하고요. 아마 이 연구를 하면서 오래전에 만들어진 청동상 작품들을 많이 본 것 같고요. 이 다양한 작품들을 보면서 이 아우렐리아가 어느 날은 어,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이 손가락이 혹시 카피톨리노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이 손에 잃어버린 손가락의 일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다고 하고요. 이 아티클에 따르면 이 아우렐리아의 이러한 가설이 팔 년이 지나서 드디어 검증이 되었다고 합니다. 루브르 박물관에서 이 손가락의 부분을 레진으로 쓰리디 모델링을 해서 하나 만들었고, 그걸 가지고 이 카피톨리노 박물관에 가서 맞춰봤더니 정확하게 들어맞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렇게 손가락이 일부분 잘려나간 청동상 손 모양이 있고요.
여기에 루브르 박물관에 이 손가락을 붙였더니 이렇게 잘 들어맞았다고 합니다. 이 손가락의 뒷부분을 보면은요, 이렇게 이렇게 정확하게 이 금간 부분이 맞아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이 예전에는 이렇게 손가락이 없는 상태로 전시가 되었는데 루브르 박물관에서 손가락이 와서 이렇게 붙은 상태로 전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짧은 아티클의 마지막은 이 루브르 박물관에서 소장하고 있었던 손가락이 카피톨리노 박물관에 있는 손에 손가락 부분에 정확하게 들어맞는 걸 확인하는 순간 이 루브르 박물관장이 이 손가락은 원래 속한 곳에 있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루브르 박물관에서는 이 카피톨리노 박물관에 이 손가락을 renewable loan, 갱신 가능한 대여 형태, 사실상 뭐 영구 임대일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손가락을 전달을 했고, 지난달부터 카피톨리노 박물관 오백오십 주년을 기념해서 손가락이 붙어서 같이 전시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티클의 마지막은 학자들이 조사해보니 이 손가락이 손에서 떨어진 거는 십육 세기인 거는 알겠는데 이 떨어진 손가락이 어떻게 해서 캄파나 콜렉션에 들어갔는지 이런 부분은 여전히 모르고 이렇게 된 경위에 대해서는 계속 연구가 필요하다는 말로 아티클을 끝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짧은 아티클은 여기까지고요. 원래는 한 작품에 속해 있던 조각들이 서로 떨어져 있고 경위를 모르다가 이렇게 한 박사과정 학생의 유심한 관찰력을 통해서 다시 한자리에 모이게 된 거 신기한 뉴스인 것 같고요. 코로나가 끝나고 기회가 된다면 이 이탈리아 로마의 카피톨리노 박물관에 가서 꼭 이 작품 두 눈으로 한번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오늘 짧은 티끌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고 다음번에 또 좋은 아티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